자, 이번엔 다이마루 주름 스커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앞에 부분에 주름을, 외주름을 방향으로 해서 주름을 잡았고요. 뒷부분도 마찬가지 같은 방법으로 주름을 잡았고요. 그 위에 시보리를 달았고, 시보리 다음에 안에 허리가 조금 흘러내리지 말라고 면끈으로 포인트 끈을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밑단은 다이마루 같은 경우는 말아박는 것보다 그냥 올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그냥 깔끔하게 그냥 커팅으로만 해서 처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밑단은 시접도 주지 않고 처리했고요. 내가 원하는 기장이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또 커팅을 하셔서 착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앞판과 뒷판 재단을 하실 때 유의할 점이 있는데요. 허리 부분에 들어가는 부분은 시접을 1cm 주시고 옆선도 마찬가지 1cm 주시는데, 밑단은 다이마루라 끝 처리를 그대로 살리는 방향으로 해서 시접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커트 기장을 짧게 하고 싶으시면 조금 더 짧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름을 표시해야 되는데요. 주름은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외주름으로 잡힐 건데, 가위집을 한 0.2cm씩 표시를 해주세요.
0.2cm씩 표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로 살짝 올리셔서 아랫부분에 가위집을 주시면 안 되고요. 이번에는 펜으로, 수세형 초크펜으로 또 반대쪽도 표시를 해 주십시오. 반대쪽으로 표시해 주시고 그대로 다시 뒤집어서 이쪽에도 밑에 부분에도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주름을 잡을 건데요. 자, 겉면의 부분을 보시고 너치 표시가 세 군데 있고 이쪽에 세 군데가 있는데, 자, 세 번째 점을 기본적으로 잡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중심을 잡아서 반듯하게 잡아주시고 다리미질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다시 이 부분을 피시고요. 이 접은 선을 가지고 가운데 너치점을 뺀 그 다음 점에 가셔서 맞춰주세요. 그래서 다리미로 한번 다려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주름이 잡힙니다. 주름 방향은 우리가 입었을 때 보이는 쪽이 이쪽 우측으로 덮어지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름을 계속 같은 방법으로 또 이쪽에서 접어서 이렇게 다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이마루 이렇게 스커트 주름을 잡았는데요. 주름을 잡다 보면 다이마루 같은 경우는 이게 주름들이 잘잘 펴지기 때문에 지금 봉제하기 전까지는 이 주름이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 윗부분 시접 쪽에 식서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겉에다가 고정을 시켰으면 안쪽에도 고정을 시키셔서 주름을 가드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그래야 주름이 들리지 않거든요. 그래야 윗부분을 나중에 허리 부분을 고정시킬 때, 아랫부분은 치마이기 때문에 찰랑찰랑 거리는 느낌으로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씩 펴져도 되는데, 그 펴지기 전까지 길이를 허리 벨트 부분을 연결하기 전까지는 이것들이 주름이 펴지면 안 되니까 식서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판과 뒷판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허리 벨트 부분인데요. 벨트 부분에는 시보리를 넣을 겁니다. 시보리를 넣고 가운데 부분에 중심에 아일렛을 넣고 끈을 빼주실 건데요. 자, 이 부분은 지금 골로 재단을 해서 반으로 접어줍니다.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다리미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옆선이고요. 이게 앞중심, 뒷중심 너치 표시입니다. 이거를 같은 걸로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꼭 표시를 해 주셔야 나중에 스커트하고 연결을 할 때 필요한 선이니까 꼭 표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허리 벨트 시보리는 앞판과 뒷판이 똑같은데요. 자, 하나를 선택하셔서 시보리 아일렛 끼울 수 있는 부분에 위치를 표시해 놓으시고요. 그 부분에 심지를, 실크 심지를 까칠까칠한 면이 목에 하시고 붙여주세요. 아일렛을 아무래도 인위적으로 찌르기 때문에 원단이 손상이 되면서 그 아일렛이 뽕 빠지는 수가 있으니까 그 심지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심지는 붙여주신 다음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일렛 위치점이 있으면 아일렛 위치점에 한 장을 가지고 위치해서 구멍을 뚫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송곳으로 살짝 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겉면에서 긴 아일렛 기구를 넣어주세요. 넣어주신 다음에 아일렛 몰드를 밑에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작은 아일렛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세워주신 다음에 아일렛 기구를 다시 이용해서 누름쇠를 이용해서 밑에다 대시고 망치질 해주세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일렛을 다 다셨으면 벨트를 이번엔 연결할 건데요. 자, 벨트는 겉면하고 겉면이 마주되게 잡으시고 시접 끝에서부터 1cm로 해서 이렇게 1cm로 V자로 양쪽 모두를 봉제해 주세요. 양쪽 모두 V자로 박으셨으면 시접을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중심 부분에 가위집을 살짝 넣어주세요. 그래서 아랫부분이 가름솔로 다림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다리셨으면 이걸 반으로 접으셔서 다시 한번 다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벨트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앞판 몸판을 두시고요. 여기 쪽이 겉면이면 반대쪽 뒷판을 잡으시고 뒷판 또 겉면이 아래로 가게 해서 겹쳐주세요. 자, 그래서 옆선을 맞추시고 집게를 이용해서 시접을 고정시켜 주세요. 양쪽 모두 해주시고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양 옆선을 오버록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노루발을 드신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점에 맞춰서 넣으시고요. 오버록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치마 아래 밑으로 올 때 오버록 실을 길게 한 5cm에서 10cm 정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5에서 10cm 정도 남겨주시고 마무리를 지어주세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버록 길게 밑단 부분에서 길게 처리한 부분에다가 바늘기가 큰 바늘을 끼워주세요. 끼워주신 다음에 한 3cm 정도 오버록 속으로 쑥 집어넣어 주세요. 집어넣어 주신 다음에 바늘을 쭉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실을 끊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오버록이 올이 풀리지 않습니다. 끝단에 마무리 지었을 때 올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깔끔하게 처리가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밑단 마무리를 다 해주신 다음에 다리미로 다려주시고요. 시접이 뒤로 가게 무마를 이용해서 다려주세요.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벨트를 할 건데요. 벨트를 먼저 스커트에다가 몸판에 연결을 한 다음에 끈을 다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먼저 끈을 쉽게 넣을 수 있게끔 양쪽 끝을 잡으시고 먼저 끈을 넣은 다음에 벨트를 연결할 겁니다. 자기가 원하는 길이만큼 허리 부분을 잡아주시고 끈을 잘라주시고요. 이 허리 부분에 벨트가 들어갈 수 있게끔 당겨주세요. 왜냐하면 벨트 부분이 연결이 된 다음에 끈을 넣기에는 좀 오래 걸리고 그러기 때문에 좀 신경 써서 오버록 처리를 하면 쉽게 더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처리를 먼저 끈을 넣어 주신 다음에 허리 벨트를 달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스커트가 있는데 겉면이 되고 거기에 앞부분인데 앞부분에 맞춰서 처음에 너치 표시가 되어 있던 곳에 중심점하고 집게를 찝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허리 옆선에 맞춰서 찝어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치마가 몸판이 크고 시보리가 작은데 그 이유는 시보리는 허리 사이즈에 맞춰져 있고요. 스커트 몸판은 힙 사이즈에 맞춰져 있습니다. 스커트는 시보리가 늘어나서 박혀야 되기 때문에 이 시보리 다이마루 같은 경우는 늘어나 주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신축성을 주기 위해서 시보리를 허리 사이즈에 맞추고 힙 사이즈로 맞춰서 옷이 들어갈 수 있게끔, 스커트를 옷을 입었을 땐 힙이 들어갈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힙 사이즈에 맞춰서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집게로 찝어서 한 바퀴를 돌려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그래서 오버록을 치실 때는 이렇게 당겨서 오버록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버록을 허리 벨트하고 치실 때 오버록 시보리하고 두 장하고 그 다음에 밑에 스커트가 있는데 몸판이 있는데 이 세 개가 빠지지 않도록 천천히 맞춰서 쳐주세요. 자, 허리 부분에 오버록 처리를 다 해주셨으면 판의 시접이 아래로 가게 다리미를 꺾어서 다려주세요.
이렇게 다려주셨으면 끈 모서리 부분을 마지막에 매듭을 지어서 당겨주시고요. 물이 풀리지 않도록. 자, 고객님이 하실 때는 여기 끝에다가 봉지를 하셔도 되고, 좀 두껍다 싶어서 그냥 두고 싶으시면 그대로 두고 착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름 스커트가 끝났습니다.